랭. 오. Stinger shot. <laughs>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Wow. Good shot. Nice.
Nice, nice, nice.
어. 오케이.
감사합니다.
야.
와! 와, 버, 버디 안 하려고. 오, 세다.
오, 오.
아, 이건 좀 그런데.
안 구른다며. 안 구른다며.
Nice. Nice.
어?
넘었을까?
아, 너무 맛있어.
우와.
샷! 너무 아.
안 돼! 그렇지.
좋다.
내리막. 아, 내리막이.
살았다.
진짜 내리막이네. 와, 네.
진짜 내리막이네.
엄청 내리막이네.
믿어요, 믿어요.
엄청 내리막이야.
믿어야 돼.
아, 완전히 착지인데? 오르막으로 보이거든요.
그니까.
오, 세다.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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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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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미치겠다, 이거. 엄청 헤매겠는데?
붙여먹기잖아.
아니, 여기는 지금 안 구르는 게 아닌 것 같아.
컨셉은.
와, 여기는 캐디님 말이 진리네.
오.
왜?
아, 막 해줄걸.
오른쪽이라고 해.
나 왜 이렇게 왼쪽으로 당겼냐?
약간 오른쪽이라고 했는데. 네.
아니, 그 기대와 공 사이로 쳤어야 되는데 <laughs> 너무.
오.
아니, 수다 떨고 보니까 공을 치웠어야지, 아저씨.
그러니까, 아, 참.
튕겨버렸어 내가. 어, 자기야 오케이.
오, 나도 왼쪽으로 쳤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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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on, two putt. 따. 아, 힘 빼고 쳐야 돼.
약하죠?
약합니다. 오르막인데.
약하죠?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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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번 더 해?
오케이, 받고.
오케이, 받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따블이네. 와, 미치겠다. 와, 완전 저, 누가 봐도 오르막으로 보이는데.
네, 어, 착시가 많아요, 저희도.
야.
Nice.
나이스.
나이스.
아, 보기로 막았어.
오, 나이스 땡그랑.
잘했다. 어우.
야, 진짜 완전 오르막으로 보이거든?
아, Nice!
Nice!
Nice.
감사합니다. 저, 한 거 같은데?
Nice 파. 맞나?
파?
맞아, 맞아.
맞아.
Good shot! 우와.
Good shot!
Good shot! 오, 씨.
오호! Good shot!
오, 절로 갔다, 근데.
어, 오른쪽인데?
미안하다. 내가 구찌였네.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안 돼.
어이구야.
앞쪽.
괜찮아. 언니도 살았어. 나이스.
오!
예, 뭐, 뭐, 뭐.
아유, 또 깠어!
왜 저래?
힘이 아직 안 빠져서 그런 것 같아.
와, 나 미치겠네.
왜 저러는 거야?
아, 왜 이래?
아침이라서. 나이스.
나이스.
왜, 왜 이렇게 많이 가지?
아니, 뭐야, 뭐 심었어?
그림이 되게 빠른데? 어느 쪽 봐야 돼?
왼쪽.
오른쪽이야? 내리막이에요?
아니, 내리막 많이 안 보셔도 돼요.
어.
여기도
야.
그러니까 많이 봐야 될 것
내리막처럼 보이는데 심한 내리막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리막, 존나 내리막으로 보이는데.
같은데 내리막을 안 봐도 되는 거야. 음, 신기하네.
아,
와.
와, 와, 와.
어떻게 <laughs> 가는디?
되게 빨라.
나 오른쪽 봤는데?
되게 빨라.
왼쪽이었네.
야, 왜 자꾸 되게 빠르다 그래?
약하죠.
잘 안 눌러요.
아, 나 진짜 환장해.
내가 그랬어요?
이 양반이 그랬어요.
맞네.
아, 왜 자꾸 되게 빠르대. 비켜드려요?
아니요. 아, 네가 파- 알아서 판단해야지.
환장해.
약한가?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계속 가는데? <laughs> 오케이, 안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약하죠?
이렇게.
더블.
나이스 파.
오, 나이스.
와, nice fade.
들어와요. 네, 들어왔어요.
아,
Good shot!
아.
야. Good shot.
뺐나, 뺐.
Good shot!
박수 나올 샷이야.
맞아. 맞아.
미치겠네, 오늘. 아, 깊이가 더블 너무 많이 안 돼?
와.
오!
오.
어, 나이스.
와, 잘했다.
오케이.
오케이.
거리는 좋았네요.
거리감 장렬.
어.
감사합니다.
그래도 여기선 똑바로 보면 돼요. 왼쪽 봐야 돼요.
왼쪽 보셔야 돼요.
왼쪽.
네.
있을 것 같아.
안쪽보다 더. 왼쪽 안쪽보다 더.
네. 안쪽보다 조금 더.
나 왜 이래?
우와.
왼쪽 보라고 했잖아.
네. 끝 정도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끝. 안쪽이나 끝.
오케이, 바꿔 차.
어, 이거 왜 이래?
<laughs> 라이가 없을 것 같은데 있죠, 언니?
디봇이 디봇해. 나이스!
과감하게.
오, 과감하게.
보기.
뭔데,
오!
Good shot!
샷.
샷!
샷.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오, 지금 잘 쳤다.
아, 예쁘다. 가운데로.
오.
<laughs> 보는 거 아무것도 맞지 않아, 지금.
와.
좌측 보시고 오르막 볼게요.
네.
완전 심한 내리막.
안 가, 안 가.
언니, 그런 거 까불었네. 좋습니다.
오케이.
어,
어우, 야.
그 맞춰야지 쓰는데.
아, 맞췄어야 되는데. 어, 오, 들어갔어.
이것도 세나? 오!
오!
봤어?
우리 아니, 내리막 이렇게 심해요?
세 개만 치다가 쳤는데도.
먼저, 먼저 치세요.
네.
아, 제가 먼저 칠게요.
와,
왜?
보기인가요?
언니 완전 양파각이네.
네.
진짜 어떡하냐?
와, 이게 보기랑 딴판이야.
아, 진호야, 내가 너무 빨랐다. 잡아줬어야 되는데.
보기랑 딴판이야.
아, 살살 치고 싶은데 그래도 잔디는 지나야 되니까.
나도 그 생각했거든요.
그거 생각해서 얘는 쳤는데.
나이스.
언니 저 오른쪽으로 한번.
약해, 약해, 약해.
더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추워.
그나마 안 굴러 내려가네.
네, 불러진 것 같아.
나이스.
나이스, 이거 봐.
아우, 약할 뻔했어.
이렇게 끼잖아.
응.
거기.
이게 저거를
Good shot.
방향.
아, 오른쪽. Good shot.
Good shot!
오, 오, 핀으로 간다.
어, 나이스. 네.
왼쪽도 엄청 많고.
네.
여기서도 많이 봐요?
네, 오르막 보셔야 돼요.
한자.
왼쪽도 많이 봐요?
네.
여기 왼쪽 봐야 되죠? 오른쪽에.
여긴 거의 바로 보셔야 돼요. 이 라인, 이 라인. 오케이, 오케이.
왼쪽이라고?
한 클럽 봐야 돼요?
보시면 살짝, 네?
한 클럽?
고객님 보실 거면 한 클럽 아니고 한, 몇 컷?
오른쪽 아니야?
몇 컷?
왼쪽, 왼쪽.
컷 정도?
왼쪽이라고?
왼쪽에서 자꾸 내려오잖아, 바보야.
미치겠네.
<laughs>
아, 내 눈이 어떻게 됐나?
그거 한 세 컷 봐요?
아니요, 거기, 거기서 많이 안 보셔도 돼요. 거기 그 위치는.
아니야.
나 가다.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빨리 던져,
<laughs> 네. 야, 빨리 던져.
나, 나도,
내가 보여줬지?
빨리 던져.
나도 못해. 안 섰어.
<laughs> 사이로 보내면 되겠다. 사이로, 사이. 보내면서 뭐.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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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오케이.
감사합니다. 고기.
음, 진짜, 진짜 예쁘다. 나무가, 소나무가 이 벽송이잖아요.
아, 약하네.
오케이.
약했다.
아, 나도 이게 손이 여기까지 안
아니,
이게 엄청 아, 그리고.
되는 것 같아.
야, 너무 세.
대박.
아, 진짜 왼쪽이네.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설 것 같, 같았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봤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안 쎄, 안 쎄. Good shot!
Good shot.
어, 두번 돌아라.
Good shot! Good shot!
한 칸만 보면 되나요?
아니요, 똑같이.
아이고야.
그림 어렵다.
저는 오르막이죠.
네. 이게 아까
많이 봤네.
나이가 생각보다 많이 없네.
첫 홀에서 버디를 했어야 되네.
오케이?
네.
어?
오케이, 오케이.
거기서 버디를 했어야 돼.
야, 하고 싶을 때.
나이스!
오케이.
아, 오케이.
자기 보고 라이 없는 줄 알았는데 <laughs> 라이가 또 있네.
나 라이 엄청 많이 봤어.
그러니까.
한 컵 넘게 봤었어.
아하.
오케이.
물어보고 칠 걸 그랬구나.
어?
어, 어떡해.
아, 뭐야.
이번도 맞을 뻔했어. 이게 좋아.
내리막?
쏘다.
세다.
평지 보고 주세요, 우측이.
평지, 평지.
네.
평지 똑바로.
캐디님 왼쪽 맞아요? <laughs> 오른쪽에.
오른쪽이요. 네.
왼쪽이죠?
미치겠다.
근데 생각보다 많이 없는 것 같아.
네, 많이 없어요.
내리막은 아니죠.
많이 보지 말라고. 아, 약하잖아.
좋아.
오, 너무 많이 봤어. 오른쪽 왜 이래. 정말 신중히 보고.
나이스.
마음이 막 급해서.
오케이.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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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Nice.
들어간다!
나이스!
Nice!
Nice.
Nice
아, 나이스.
Nice 파.
파!
첫 파!
서봐, 서봐.
어, 이거 버디한 거 같지, 기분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해.
<laughs>
너무 예쁘게 잘
Nice 파!
파팅 걸어왔어요, 이번에.
들어갔어.
네.
나이스.
근데 그린이 되게 좋다.
Nice.
나이스.
Nice.
근데 그린이 좋은데
자기도 파야?
어, 그런 것 같은데?
공이 안 튀어.
아이구야.
아,
나 나갔어요, 해저드. 아, 해저드.
아하. Good shot.
잘 갔다.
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Good shot!
어, 컸어. Good shot.
잘했다. 끝에.
어, 컸어, 컸어, 컸어.
Nice on.
네.
오,
오!
우와. Nice 파.
오케이.
Nice.
Nice 파.
Nice 파.
너무 많이 봤나 보다.
연속 파.
아씨, 약했어.
아우, 땡겼다. 오케이, 오케이.
뭐, 그래도 보기다.
Nice 보기. 해저드였는데? 보기인 거지.
어?
해저드 파?
어, 그렇지, 해저드 파지.
응. Nice!